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Ooh, and now I'm all up on you, what you expect. But you're not coming home with me tonight. You just want attention, you don't want my heart. Maybe you just hate the thought of me with someone new. Yeah, you just want attention. I knew from the start. You're just making sure I'm never getting over you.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 원저그 원랜덤 이 조합이 양측에서 똑같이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빨간색을 해도 알 수가 없는데요. 일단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2시 지역에 있는 선수가 미소 선수고요. 게다가 또 색깔도 비슷하네요. 아래쪽에 있는 냥 선수입니다. 냥 선수가 완전 초록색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보라색 데스티니 선수 12시, 11시 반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 웨이 선수는 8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선수가 미소 선수, 아래쪽에 있는 선수가 냥 선수 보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윗미, 아래냥, 예, 그냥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예. 자, 일단, 투적일 거라는 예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상대방이 랜덤이기 때문에. 일단 양측의 움직임은, 글쎄요. 한쪽은 가스를 가고, 한쪽은 앞마당을 가는. 일단 양 선수는 앞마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은 좀 부유하게, 한 명은 좀 여유롭게. 테란이 없기 때문에 일단 철의 장막, 그 장막을 두고 싸우는, 그런 전투는 크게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 엄청난 대규모 공중전이 또 일어날 가능성이 좀 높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미소 선수는 약간 530 느낌을 좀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 lair 먼저 들어가면서, 일단 데스티니 선수도 가스를 지금 굉장히 축적을 많이 했기 때문에, No, 3hatchery군요. 3hatchery. No spawning인 줄 알았네요. 자, 3hatchery를 가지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3hatchery, 이제서야 가스 들어가고 있고, 굉장히 그 부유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움직임을 또 보여줄지. 일단 사이버네틱스를 빠르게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죠. 역시 2스타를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공중만 잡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정말 잘못 싸우면은, 커세어가 자신의 그 팀원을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플래시 데미지로, 이 컨트롤적인 싸움도 한번 좀 잘 지켜봐야겠고요. 자, one star gate, 그리고 웨이 선수, 여긴 아예 히드라로 가닥을 잡는군요. 양측 다 그 공중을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한쪽은 지상을 택하면서, 공중과 지상을 같이 잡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히드라를 넘겨줄 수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히드라를 아예 넘기지 못한 상태에서 철의 장막에서 그냥, 낙사해버리면, 그러니까 overlord 타 있는 상태로 죽어버리게 되면, 엄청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이버네틱스 열심히, 힘차게 들어가고 있고, 포티까지 씌워주고 있고, 그냥 투스타함. 자, 이제 spire 완성이 됐고요. 양쪽, 저그들은, 한쪽은, spire를 택한 저그들은, 일단 spire가 이제 거의 동시에 완성이 됐습니다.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일단 Miso 선수 자체가 약간 좀 부유한 쪽으로 이제 출발했던 했기 때문에, mutalisk 6개가 이제 충분히 나오고, 그리고 이제 Destiny 선수는 3개 나왔단 말이죠. 3기. 자, 이거 잘못 싸우면은 못 봐주면, 봐주네요. 그래도 한 개 맞은 상황에서 출발하고 있고. 자, 커세어 2기.
자, Corsair 두 기, 한 기, 맞은 상황에서 이대로 추격을 꾀하고 있는. 자, 이거 지금 Corsair 있으면은 아무리 Mutalisk가 좀 양이 더 많다고 하더라도, 예, Scourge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 들어가기 좀 그렇거든요. 미소 선수가 지금 인구수 트러블에 걸려 있습니다. 지금 Corsair가 없거든요. 이거 싸우면은 100% 져요. 자, 하지만, Scourge가 왔으면 얘기가 달라지죠. 아, Scourge 잡혔고. 자, 하지만, Mutalisk가 지금 그냥 순전히, 예, Mutalisk가 지금 순전히 드론만을 찍어주는 상황을 보여주면서, 이득을 조금씩 봤습니다. Mutalisk 역시 드론 찍으러 가네요. 드론 찍으러 가고, 약간 뒤로 빠지라는 콜사인이 나왔나 보네요. 일단 Mutalisk 다 줄은 상황. 글쎄, 근데 이렇게 되면 데스티니 선수가 지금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완성이 됐을지 한번 봐야겠고요. 일단, 수사게이트에서 충원되는 Corsair이기 때문에 Corsair 양 자체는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Corsair 두 기 됐고, 오, 저 찍혔죠? 자, 찍혔죠? 하지만 Corsair 4기. 4기면은 얘기가 달라지고, 일단은 Corsair는 계속해서 잘 찍어주고 있는 미소 선수입니다. 미소 선수 컨트롤 나쁘지 않아요. 자, 이러면서 Hydralisk 계속해서 지금 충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래는 히드라와 아래는 이렇게 지금, 색깔이 지금 다 똑같아서 모르실 수 있겠지만, 히드라는 양, 미소는 뮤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중은 미소가 잡고, 아래쪽은 양이 잡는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투스타겟에서 계속해서 병력 늘어나고, 로보틱스 준비해주면서, 투로보 준비해주면서 이제 로보틱스에서 리버까지 생각을 해주고 있는 wAy 선수가 되겠습니다. wAy 선수의 지금 인구수는 굉장히 많거든요. 자, 과연 이 움직임을 잡아낼 수 있을지. 뒤 잡히면 곤란하죠. 자, 하지만, 그렇죠. 일단, 예, 아래쪽에 또 준비되어 있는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섣불리 또 들어가기는 또 힘들고요. 일단 뽑을 수 있는 병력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저그를 택한 입장에서는 뮤탈리스크와 히드라밖에 지금 선택을 못한 상황이고, 그래서 약간 독단적인 행동.
하지만 이 독단적인 행동이, 예, overlord를 한 기 더 찍어내는, 드론까지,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일단 이 히드라가 그냥 가장 큰 문제가 지금 overlord, 그죠, 가죠. 이게 지금 히드라가 넘어가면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drop을 통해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이 mutalisk라도 다 잡아야 되는데, 글쎄요. 지금 이제 overlord 움직이거든요. 이거 본진 가면은 본진에 막을 거 있나요? 없어요. 게다가 지금 reaver가 이제서야 준비가 됐기 때문에, 자, 과연 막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준비는 다 됐고, 태우고 있어요. 태우고 있어요. 태우는 거 확인했고요. 다행히 그나마 확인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신경을 또 써주고 있습니다. 이건 뒤잡히면 mutalisk 다 죽어요. 뒤잡히는 순간 mutalisk 살아남질 못해요. 아, mutalisk 다 죽었죠. 그러나, 넘어오는 히드라. 아, 이거 이제 어떻게 막죠, 이거? 오, 히드라. 이거 지금, 그러니까 mutalisk 좀 시간을 끌고, 상대방이 준비하지 못한 타이밍에, 예, 히드라로 경기를 마무리 짓겠다. 지금 나쁘진 않았거든요, 지금 판단 자체가. 자, reaver 한기 도와주러 오죠. 자, 이거는 이제 두 부대가량이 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좀 무리가 있어요. 자, reaver랑 같이 싸워야죠. reaver랑 같이 싸워야죠. Reaver랑, 자, reaver랑 같이 싸워야죠. reaver 한 개 더 오거든요. 이제 좀 싸울만 하죠. 야, 뉴페이스. 하지만, 본진 쪽 좋아요. 이거 좋아요. 미소. 미소. 할 거 없을 때 그러죠. 드론을 찍어야죠. 얘 빼야 돼요. 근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아, 이거 다 잡히면은, 다 잡히겠네. 이것도 다 잡히겠네. 아, reaver 타격 크죠. 지금 엄청 잘 싸웠는데, reaver로 인하여 지금 계속해서 히드라가 잡아먹히고 있습니다. Hatchery 하나 더, 두 개 더 지어주고 있고, 5 hatchery에서는 이제, 찍어내는데 큰 무리는 없습니다만은, 이게 mutalisk가 문제예요. 이게 지금, 사실 mutalisk가 좀 움직여서 할 수 있는 만한 게 없거든요. 자, overlord 준비되고 있고, 이 over를 잡기 위한 움직임. 많이 잡혀요, 많이 잡혀요. 인구수 트러블 생기거든요, 이러면. 아, 양동작전 이러면서, 아래쪽 위쪽에 있는 히드라를 좀 끊어먹는 움직임. 자, 요 아래쪽, 미소 바빠요. 미소 바빠요. 자, 미소, 이거 말고 할 거 더 많아요. 더 해야 돼요. 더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거 내려가면서, mutalisk 아마 살아가는 mutalisk가 얼마나 생길까요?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두기 보내주나요? 하지만 자비란 없다. 이러면서, 자, 이거 overlord 잡히면은 못 넘어, 근데, Corsair가 너무 잡혔어요. 이건 약간 실수인데요. 지금 지금 overlord를 4개 잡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 photon cannon이 엄청 많이 깔리네요. 예. 사실 그 중앙지역은 reaver만 있으면은, 상대방 저그가 이제 먹기 좀 버겁거든요. 글쎄요. 자, 뮤탈 와달라는, 콜 사인이 있었고, 이건 좋네요. 요 위쪽으로 들어가면은, 하지만, hydralisk 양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볼 수 있고, 이거 크죠. 이거 크죠. 이거 엄청 크죠. 이거 scarab 한 방 터질 때마다 거의 핵폭탄급이에요. 자, 이제는 chamber, revolution chamber 없고요. 자칫하면 lair까지도, lair, 깨지겠네요. 지금 mutalisk 지금 급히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거 깨지면 hive는 꿈도 못 꿔요. 일단 찍어놨고, 일단, 예, 잡는 모션으로 가죠. 자, 이러면서 reaver는 잡아줍니다만은, corsair 있습니다만은, 충분히 싸움 가능하거든요. Mutalisk, 하지만, 여기 또 mutalisk 또 왔어요. 그러나 중앙, 아래쪽에 또 hydralisk 또 준비해주고 있으면서, 갈 길은, 야, 이거 뭔가 이거 꽃밭이네요. 여기는 꽃밭에 뭐, 폭탄밭까지. 일단 인구수 측면으로 봤을 때는, 웨이 선수, 그러니까 프로토스 선수 한 명만으로도 저그 인구수를 넘는, 충분히 오버시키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미소 선수의, 글쎄요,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좀 둔해졌고, 아까 전에는 계속해서 그 큰 움직임을 계속 보여줬습니다만은, 그만큼 그 수비가 지금 좋은 거죠. 수비를 엄청나게 잘 해주면서 상대방을 계속해서 억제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지금, 글쎄, hydra만으로는 해결 방법이 좀 나오지 않고, hive를 통한, 그런 견제가 계속해서 지금 벌어져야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이제 양 선수가 이제 분명히 볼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절대 움직이지 않고 있는, 찍어주고 있죠. 찍어줍니다만은, 예, hydralisk, 이렇게 한 경기씩 때릴 때가 아닌데, 뭉쳐서 때렸으면 잡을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움직임까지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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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reaver. 영웅 reaver급이에요. 지금 kill수만 다 합쳐도 23kill. 자, 들어가죠. 하지만 reaver 있거든요. shield 배터리까지.
들어오지 말라는 거죠, 그냥. 상대방이 이렇게, 근데 너무 수비적이면은 멀티 먹어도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멀티에 대한 움직임 자체가 없는, 양 선수입니다. 아, 드론이 너무 많이 털렸는데요. 자, 일단 이 싸움은 이길 수 있나요? 이제 양 선수, 아, 미소 선수 이제 이길 수 있겠죠, 이 싸움은. 자, 이걸 들어가느냐 마느냐 싸움인데, 정말 잘못 들어가면은 그냥 뭐 자살 행위입니다. 이거 그냥 자살이에요, 자살. 오, 아, 셔틀, 분명 셔틀 탄 리버일 텐데. 야, 이거 컨트롤 좋고, 야, 뮤탈리스크가 리버만 잡고 빠져줬어요. 리버만 잡고 빠져줬고, 아, scourge 뭐하나요? scourge 뭐하나요? scourge 뭐하나요? 아, 좀 안타까운 판단. 자, 일단 다 잡혔고, 아, 이거 이어갈 수 있나? 이 경기 이어갈 수 있나요? 이거 이어갈 수 있나요? 일단은 뭐 드론을 계속 충원시켜주고 있습니다만은 병력이 지금 절반 이상 가까이가 다 죽었거든요. 아, 이제 overlord는 거의 뭐 공짜예요. GG.
Run, run around, run around, throwing that dirt all on my name. 'Cause you knew that
자, 이렇게 해서 뉴페이스가, 투저그가 걸린 StyLish 상대로 한 경기를 더 따내면서 2대1로 앞서가는 뉴페이스입니다. 잠시 후 저는 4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